혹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새로운 메타와 여러가지 메타를 플레이하는 킬폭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메타는 미스포츈을 하이브리드로 쓰는 메타인데, 현재 미포는 원딜에 백 퍼센트 쓰이는 챔프지만 그 전까지만 해도 서포터에서도 많이 나오던 챔프 중 하나였습니다. 하지만 이번 프리시즌이 시작된 후 미포는 다시 한번 서포 라인에서도 큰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되었는데, 그 이유가 바로 신규 룬인 선제공격과 에이피와 에이디를 섞은 빌드 때문입니다. 이 미포가 선제공격 룬과 에이피와 에이디를 동시에 사용했을 때 성능이 좋은 이유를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, 첫 번째, 이 서포 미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템으로 영혼의 낫이 아닌 주문 도둑검을 올리게 되는데, 여기서 미스포츈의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주문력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주문 도둑검을 올리게 될 경우 적용 능력치가 에이피로 적용이 돼서 이 스킬의 데미지를 초반부터 크게 넣음과 동시에 견제를 하기 쉬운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이 미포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룬으로 선제 공격을 들게 되는데, 선제 공격을 들었을 때 눈에 띄게 좋은 장점이 바로 돈의 수급량입니다. 미포는 선제 공격 룬의 쿨 타임이 돌 때마다 이 스킬을 쓰고 평큐 딜교를 하게 되면 주문 도둑검의 돈 수급과 선제 공격의 돈 수급으로 인해서 딜을 많이 넣음과 동시에 돈까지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게 되고, 후반 가면 갈수록 미포는 궁 의존도가 크기 때문에 멀리서 궁으로 견제만 하더라도 킬 혹은 어시 또는 선제공격 룬으로 인해서 돈이 금방 쌓이기 때문에 씨에스를 먹지 않아도 원딜보다 더 빨리 코어템을 뽑을 수 있는 장점을 얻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서폿 미스포츈 한번 플레이해보면서 장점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서폿 미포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에이피로 유지할 거기 때문에 시작템을 주문 도둑검으로 시작을 해주시고, 그 추후에 템들은 에이디템들을 올려가지고 주문력에서 공격력으로 전환을 시켜주면 됩니다. 이렇게 했을 경우에 상대 라인전에서 제가 에이피인 줄 알기 때문에 혼란을 줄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초반에는 E로 어차피 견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문력으로 들어간 데미지가 더 중요해서 초반에는 E를 세 개 찍고 그 이후에는 Q선마를 통해서 천천히 굴려서 이득을 봐주시는 게 좋아요. 딜도 깔끔하고 돈도 많이 벌었다. 그리고 무난하게 가고 싶다면은 선제 공격과 마순팔이 있을 때만 이 스킬로 딜교를 해주시고, 그게 아닌 경우에는 이 스킬을 쓴 다음에 원딜과 함께 들어가서 폭딜 넣어주는 것도 좋아요. 오케이, 여기까지. 그럼 다음 턴에 킬각 볼 수 있어. 이러면 스펠 다 빠졌죠? 정글은 근데 좀 어, 이걸 산다고? 이러면 오히려 좋아. 자, 그리고 첫 템 같은 경우에는 연운을 먼저 올린 다음에 육 되기 전까지는 적응력 능력치를 에이피로 유지시켜준 다음에 육 이후부터 에이디로 전환시켜가지고 이득을 봐주시면 되고, 그 뒤에는 추가적인 방관템 위주로 하나씩 뽑아가지고 천천히 전환을 시켜주면 됩니다. 자, 얘들아 각 너무 좋다. 어, 이거를 반응해서 살아갔다고? 피비 서버에서? 친구들 멋진 친구들이구만. 방금 무리했지?
아, 이건 죽은 것 같다. 대신 여기 카직스가 다 마무리하면 이러면 오히려 개이득이다.
목표를 포착했다.
가보자 이거. 나이스. 난 서폿이지만 돈이 잘 벌렸기 때문에 씨에스 먹은 원딜이랑 비슷한 데미지가 나옵니다. 킬도 야무지게 잘 먹고. 참고로 저는 서폿이긴 하지만 킬 먹을 수 있을 때는 먹는 게 좋아요. 제가 원딜보다 더 큰 값어치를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서포터의 반란을 일으켜도 됩니다. 깔끔했어. 자, 그래서 이 서폿 미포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코어템으로 월식을 올려주시고, 두 번째는 마나문에, 세 번째는 원칙의 원형낫, 네 번째는 쉐릴다까지는 고정적으로 뽑아주시고, 그 뒤로는 상황에 맞게 추가적인 방관템이나 수호천사를 올려가지고 수비적으로 할 건지 공격적으로 플레이할지 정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완벽. 이건 죽자. 내가 할 일은 거의 삼 인분 이상 했어. 좋아 좋아. top laner보다 세. 각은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이런 교환 나쁘지 않아. 다시 한번 트린과 함께. 좋아 좋아. 잘 버티고 있어. 아, 까비. 저 유체 아니었으면 잡았다. 어, 뭐야, 제발. 나이스. 이거 뭐 거의 둘이 다 하는데? 나머지는 지금 거의 게임을 하질 않아. 이 정도면 지금 원딜보다 영향력 크다. 야, 지리긴 했는데 제발. 오, 이걸 살았다고? 이러면 또 가능성 보여. 아, 너무 잘 싸웠다.
풀 없으면 죽는다. 나이스. 궁 데미지 진짜 미쳤다. 자, 애들이 저기서 버틸 때 이거 용 챙겨야 돼. 천천히 스노우볼을 굴리자고. 좋았어. 으악! 이것까진 내가 막을 수 없다. 저거 일 대일 뜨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. 수고했고, 이러면 역전각은 다 잡았으니까 사용 한번 챙긴 다음에 게임을 끝내보도록 해볼게요. 어? 이건 예상 못했는데? 이러면 한타 굉장히 불리해지는데? 강제적으로 한타 빨리 한 다음에 끝내야 되겠다. 아오, 죽어도 죽은 게 아니야 저거. 오케이, 뒷일은 트린다미어가 다 줘야 된다.